2시간 타임 어택 개판 5분 전 Owls 작업공방 1등 비서 아울입니다. Hi요. 오늘부로 speedy painting을 제가 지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이번에 speedy painting 녹음을 아울이 담당으로 맡게 됐습니다. 저번에 개인 사정으로 혼자 녹음을 한 적이 있었잖아요. 그게 치프가 마음에 든다고 해서 저에게 맡기기로 하셨답니다. 이래서 일도 너무 잘하면 안 된다니까요. <laughs> 그런 것도 있고 아무래도 녹음하는 사람들이 다 직장인이라서요. 아쉬워는 마세요. 한 번씩 오실 거랍니다. 오늘의 주제는 알 사람은 다 알고 안 사람은 다 해봤다는 요즘 대유행 오버워치입니다. PC방 점유율 1위죠? 주자는 빅베어입니다. 사실 주제가 오버워치라 처음에 인사말은 디바 성대모사였는데 하하하하 안 닮았다면 그냥 넘기시면 됩니다. <laughs> 오늘 주자가 좋아하는 캐릭터인 라인하르트가 주인공이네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라인하르트가 누구냐면 라인하르트, 그의 full name은 라인하르트 빌벨름입니다. 빌헬름입니다. 빌벨름 아닙니다. 빌헬름. 나이는 61세고 직업은 모험가이지만 현재 오버워치라는 단체에 소속된 용병입니다. 그의 주 역할은 팀원들을 커다란 방패로 지켜주고 한타에서 광역 스턴을 넣어주는 것인데요. 공격수들이 좀 더 적극적인 플레이가 가능하고 힐러들에게 안전지대가 생겨서 중요한 역할입니다. 비비는 라인하르트 대사 중
절대로 숨이 멎을 때까지 싸울 것이오.
라는 대사가 너무 멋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게임 내에서도 종종 하고 계신답니다. 물론 비비는 게임할 때 라인하르트를 하면 딜러들이 죽어나가는 걸 보며 속이 터지는 역할이지만요. <laughs> 일단 라인하르트는 그림에서 보듯이 커다란 체구와 보기만 해도 든든한 갑옷, 그리고 한 손에 망치, 그리고 반대손에는 방패를 만드는 그런 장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망치 손잡이만 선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 망치 머리 부분이 위쪽에, 손 밑쪽에 살짝 나올 예정인 것 같네요.
딱 보기만 해도 든든하고 우직한 이미지죠? 아무래도 전신 갑옷이다 보니까 갑옷을 잘 표현하는 게 중요한 그림이 되겠네요. 이건 갑옷 빼면 아무것도 없는 그림이기 때문이죠. <laughs> 벌써 할 얘기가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데 준비한 얘기를 대충 다 한 것 같은데, 비비는 영상에서 침묵이 긴 걸 싫어한답니다. 힘내서 계속 이야기해야겠죠? 그러면 스케치가 이미 영상을 시작했을 때 아예 처음부터 시작한 게 아니고 이미 꽤 되어 있었는데요. 원래는 시작부터 녹화를 했었는데 포즈를 잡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서 한번 자르고 다시 녹화를 하셨다고 하네요. 바로 색칠에 들어가게 됐는데요. 아무래도 갑옷이니까 뭔가 원래 하시던 이렇게 모노톤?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흑백으로 작업하는 거에서 그냥 바로 색칠을 조금씩 하고 계시네요. 눈 쪽에서 빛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포인트 컬러가 되겠죠? <laughs> 아무래도 저는 그림을 설명하기엔 너무 그림에 대해 모르는 것 같아요. 이걸 과연 전담할 수 있을까? 점점 갑옷에 윤이 나고 있어요. 눈이랑 가슴 쪽에 색깔이 들어가니까 그림이 훨씬 예쁘네요. 아까는 사실 조금 너무 흑백이라 칙칙하다는 생각을 조금 했는데 색이 하나만 들어가도 분위기가 많이 바뀌는군요. 그런데 라인하르트가 아까 비비가 보기에는 진짜 멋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제가 영상을 찾아보면서 느낀 건데 저는 약간 아저씨? 할아버지? 라는 느낌이 좀 더 강하다고 해야 하나? 멋있는 할아버지쯤? 사이퍼즈에서 브루스라는 캐릭터 같다는 느낌도 조금 받는데 혹시 아시나요? 브루스는 제 느낌으로는 머플러 같은 것을 한 곰 느낌이고 라인하르트는 망치와 방패를 든 기사곰이라고 해야 할까? 뭔가 멋있다는 느낌을 덜 받는 이유는 아마도 그 게임 내에서 특수 캐릭터끼리 만나면 하는 대사가 있는데 그 대사를 모아놓은 영상을 제가 보니까 디바에게 사인을 받는 모습이 영락없는 친근한 할아버지였다고 해요. <laughs> 해요가 아니라 했어요. 왜 그러니? 진정해. <laughs> 그래도 그림에서는 군데군데 전투의 흔적이 많이 보이네요.
이렇게 갑옷이 깨진 부분 같은 거가 있네요. 약간 제가 느낀 건 친근 할아버지지만 그림에서는 영웅 라인하르트의 모습이네요. 비비는 보통 그림을 밝고 화산색보다는 진하고 어두운 색을 많이 써서 이런 무겁고 중후한 이미지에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그리고 있는 게 방패의 중앙에 들어가는 그런 건데, 뭐라고 해야 되지? 모형 같은 건데, 사자 모형인 건데, 네, 원래는 저게 이렇게 눈이 양쪽 있어야 되는데 지금 전투의 흔적으로 한쪽이 깨졌죠. 라인하르트 방패도 굉장히 멋있는데 갑옷은 약간 중세시대 같이 생겼는데 또 방패는 약간 디지털스러운 그런 방패거든요. 또 그런 게 약간 합쳐진 모습이 진짜 신기하고 멋있어요. 디자인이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지금 연기 같은 게 바닥으로 추가가 되면서 약간 아마 이렇게 휘두르면서 나오는 열기 같은 거일 거예요. 근데 저게 약간 이렇게 연기로 분위기를 띄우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왜 약간 연기를 통해서 망치를 가리는 듯한 느낌이 나는 걸까? 망치가 그리기 싫으셨던 건 아닐까 하는 의심을 조금 해봅니다. <laughs> 비비가 좋아하는 대사를 쓰고 게임이란다. 그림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원래는 대사 뭐였지? 숨이 멎을 때까지 싸울 것이오지만 비비는 잘못 알고 있어서 저렇게 썼네요. 라인하르트가 끝이 났습니다. 후, 힘들었네요. 이번 해설이 사실 이렇게 하면서 조금 힘들었어요. 약간 헤매서 여러 번 녹음을 했거든요. 오늘 이렇게 라인하르트를 그려봤는데요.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또 놀러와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빠이요!